네, 다들 오랜만에 보셔서 좋으시죠? 네, 아닌가 봅니다. <laughs> 다들 요새 힘드시죠? <laughs> 십이월 막바지라서 뭐 창업비에 대한 정산도 해야 되고 마지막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한 가지 말 공지 드리면은 지금 전문 멘토링 신청 받고 있으니 그거 한번 살펴보시고 신청해 주시면은 십이월 내에 여러분들에게 전문 멘토링 실시할 거고, 혹시나 또 일월로 넘어가게 돼도 뭐 연장해서 또 들을 수 있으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일정 조율 가능하니 신청해 주시고, 아마 전문 멘토분이 따로 연락드려가지고 뭐 시간과 회차나 장소 같은 거 정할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거의 오늘 신청해 주신 팀분들이 다 오셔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뭐 저도 십이월이 되니 약간 지친 감도 사실 있기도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로를 생각하면서 끝까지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고, 원래 여기에 이제 사회적 기업가를 꿈꾸는 당신에게 해서 피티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몇 주 동안 보진 못했어요. 저도 <laughs> 안 하고 이렇게 바로 강사로 소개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뭐 마지막까지 열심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회계에 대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는 걸 알고 또 연락드려가지고 힘들게 모셨습니다. 지금 이제 큰 박수와 함께 모셔볼 텐데요. 회계법인 하나로의 김성원 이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 바로 이어갈게요.
이제 올해 제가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강의도 거의 잘 없습니다. 일단은 비대면으로 이제 강의를 하는데, 지금 올해 이제 사회적기업 육성사업, 보통 이제 이 강의를 그 사회적기업 육성사업 시작할 때 좀 많이 했어요. 일단은 사월달, 오월달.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사업비 집행 자체가 좀 늦어졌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지금 이제 사업비를 대부분 다 이제 집행을 하셨으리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 한 셋째 주에 정산이 다 끝났어요, 일단은. 그러면 십일월 말까지 이제 창업팀에서 사업비를 다 쓰고, 그리고 정산을 이제 삼월 달까지, 셋째 주까지 끝냈는데, 지금 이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사업비 집행이 delay 돼서 이제 일월 셋째 주, 둘째 주까지 이제 정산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비 집행을 십이월 중에도 지금 사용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세 시간 동안 이제 설명드릴 부분은 회계관리입니다. 회계관리. 회계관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육성사업 지침상 이제 사업비 집행을 어떻게 할지, 어떻게 했는지 정산 기관 입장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제일 세무, 세무관리. 그죠? 지금 여기 다 이제 법인사업자 다 신청을 하셨죠, 그렇죠?
네.
네, 다 신청을 하셨을 겁니다. 사회적기업, 사회적기업 자체가 이제 법인사업자가 인정이 되다 보니까 개인사업자하고 좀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세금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이제 가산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많이 이제 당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법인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제일 기본적으로 이제 재무제표를 좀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회사의 결과물이 이제 재무제표를 통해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년 삼월 달 되면 이제 법인세 신고를 할 건데, 그러면은 이제 법인세 신고할 때 재무제표가 들어가요. 그러면 이 재무제표가 회사의 과거의 경영 실적을 나타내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삼월 달 법인세 신고 들어가면은 이걸 못 고쳐요. 어, 과거에 잘못됐는데, 얘도 이제 인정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회적기업을 한 이천, 이천팔 년, 구 년부터 지금 계속 해오고 있는데, 이 재무제표가 이제 갈수록 중요해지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재무제표 보실 줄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대표자분들도 그렇고, 그냥 세무대리인이 해주겠지. 그죠? 우리는 그냥 뭐 세금 목적으로 이제 재무제표를 작성한다, 이렇게 다 대부분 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육성사업을 하게 되거나 지원금을 받게 되면은 재무제표가 이제 보는 기간이 늘어나요. 예전에 단순하게 우리가 세금이 얼마다 이걸 목적으로 재무제표를 작성하지만 지금은 이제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인정심사를 받거나, 그죠? 지원금을 받거나 이러면 재무제표가 다 들어가요. 그러면은 우리 회사의 재무실적이 재무제표에 제대로 반영돼 있어야지 우리가 제대로 평가를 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재무제표를 우리가 작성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작성 세무대리인이 다 해줄 거잖아요. 그렇죠? 이 작성한 결과가 우리 회사의 실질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일단은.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항목별로 봅니다. 그렇죠? 항목별로 보면은 법인 설립, 사업화, 예비사회적기업 지정 등을 위한 경우는 변경 수수료 인정이 됩니다. 당연히 법인 설립 비용도 인정이 되겠지만, 그렇죠? 자, 이거 출원기한 내에 또, 이거 오면은 이것도 인정이 되고, 그렇죠? 자, 급여성 인건비는 안 됩니다. 그렇죠? 동일인에게 급여처럼 이제 매달 이렇게 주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게 급여성을 판단 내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만의 고유한, 그 사람 외에는 대체할 사람이 없다. 그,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인정을 해줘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죠? 급여성으로 계속 나가는 거는 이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렇죠? 창업팀 비장료 인정이 됩니다. 그렇죠?
자, 재료비, 그렇죠? 재료비 되고. 이건 특수한 업종이죠. 그렇죠? 폐자재 이용하는 경우에는 운반비도 인정을 해준다. 그렇죠? 자, 기자재 구입비. 그렇죠? 자, 자부담 있는 경우에는 임의 처분하지 확약수 구비해야 되는 거고, 당연히 납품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사무용 기자재는 안 되지만은 이런 특수 목적과 관련해서는 인정이 될 수도 있다. 이거는 뭐 사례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기자재 임차료, 그렇죠? 협약 기간 동안에 일할 계산해서 임차료 지급한다. 그렇죠? 아, 임차 기간 종료 후에 소유권 이전, 이것도 뭐 간혹가다 있을 수는 있어요. 구입하기에는 비싸, 비싼데 임차 뒤로 이역해서 임차료를 대신해서 나머지 부분을 잔금으로 주고 이제 사업기간 끝나고 이제 받는 거. 그렇죠? 자, 사업비 이거 부정집행은, 그렇죠? 부정집행은 사업 수행할 때는 발, 밝혀지지 않아요. 증빙 자료는 다 맞거든요. 부정집행 언제 이루어지냐? 내부 고발, 내부 고발. 직원이, 그렇죠? 퇴사하면서 비리가 있을 경우에 고발하는 경우에 거의 다 걸리죠. 그러면은 진흥원도, 진흥원이나 우리도 이제 애매한 상황이죠. 그때는 자료가 다 있고, 그렇죠? 우리가 도장 찍고 이 차 회계법인까지 가고 진흥원에도 오케이 하면 다 한 배를 탄 경우거든요. 일단 다 오케이 했으니까 한 배를 탄 경우인데, 사업기간이 지나서 내부 직원이 우리 이 돈을 뒤로 받았다, 아니면 이걸 팔아서 현금화 시켰다, 이 고발해버리면은 백 퍼센트 걸리죠, 이거는. 그렇죠. 그러려면 또 이제 과거에 제, 자료가 제대로 갔는지 하나하나만 다 따져서 이제 미흡한 게 있으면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오신 분들이 대표자일 수도 있고 직원일 수도 있는데, 그렇죠? 이게 이제 악용을 해버리면은 모든 보조금이 다 그래요. 악용을 해버리면은 이게 뭐 물론 이제 얼마나 써야 되겠지만은 이게 이용하는 업체도 나쁘지만은 그걸 가지고 또 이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례에 대해서는 항상 사후적으로 걸려요, 일단은. 그렇죠? 자, 외주 용역비, 그렇죠? 천만 원 초과하는 데에서는 다 보증보험 조건을 받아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했고, 성금 칠십 퍼센트 초과가 안 되죠, 그렇죠? 칠십 퍼센트 초과 안 되고, 칠십 퍼센트 초과하면은 뭐 불가피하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원기관의 승인을 받고, 그렇죠? 오케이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수수료 인정 안 되고, 최종 결과보고서 있어야 됩니다. 외주 용역비에 최종 결과보고서가 없으면은 인정이 안 됩니다. 일단은 결과보고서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최종 결과보고서 나와야 되고, 자, 홍보 마케팅비 보면 되고, 뭐 연체료 당연히 안 될 거고, 그렇죠? 임차료 중에서 보증금 관리비 당연히 안 됩니다. 그렇죠? 전대차 할 때 이런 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자, 역량 강화비는 당연히 온라인 교육이면 특정 기간 내에 이수하면 끝난다. 그렇죠? 여비 뭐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뭐 어렵지는 않아요, 일단은. 그렇죠? 음.
자, 활동비, 그렇죠. 활동비는 교부받은 달에 이체 안 하시면은 인정이 안 돼요, 일단은. 그렇죠? 이것도 이제, 이거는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지원, 지원기관에서 창업팀에 보내줬을 때 그 달에 이체를 안 하시면은 다 토해내야 됩니다. 그렇죠? 네, 활동비. 그렇죠. 이게 이 자료가 뭐 이천이십 년도 자료다, 뭐 거래명세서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연도 잘 보시고, 그렇죠? 동일한 거래처, 한 거래처에 대해서 여러 항목이 집행됐다 이러면 이제 부정의 의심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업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외주 운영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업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당연히 판단을 내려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법인사업자는 이 누락 금액에 대해서 추적을 해요. 추적하면 대부분 다 대표이사로 걸리거든요. 그러면. 그렇죠? 그럼 대표이사 다 불러서 독대를 해요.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기업주의 사적 경비. 이게 이것도 많아요, 이게. 자, 법인을 운영하다 보면은, 그렇죠? 법인에 이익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 돈을 빼오려 그러니까, 빼오는 건 뭐예요? 대표자 같은 경우 급여, 그렇죠? 주주 같은 경우 배당. 그렇죠? 사회적 기업은 배, 사회적 목적의 삼분의 일 이상을 써야 되죠. 그렇죠? 그 배당은 삼분의 일밖에 못해요. 배당 가능한 이익에. 자, 그러면은, 빼올 때, 그렇죠? 자, 빼올 때, 탈세해서 빼오겠죠. 그렇죠? 제일, 제일 하기 쉬운 게 뭐예요? 자기 배우자를 일하는 것처럼 넣는 겁니다. 그렇죠? 인건비 빼올 수 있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누진세율이기 때문에 분산하면 무조건 세금이 낮아져요, 일단은. 한 사람이 연봉 오천보다는 이천오백, 이천오백이 맞거든요, 일단은. 그러면은 내가 이천오백만 원 책정하고 배우자를 이천오백만 원 넣는다. 그러면 세무조사하면은 제일 먼저 보는 게 뭐예요? 가족 간, 가족이 경영하고 있으면은 그 사람이 근무했는지를 봐요. 근무했는지 어떻게 보겠어요? 이 사람이 근무했는지. 오늘 와, 조사 나와서 현장 왔을 때, 어, 출장 갔는데요. 외근 갔는데 가면 모르잖아요. 일단. 어떻게 보세요? 그 배우자의 육 개월간 핸드폰 위치 추적기를 가져요. 그 사람이 집에서, 집에서 계속 위치, 기지국에 뜬다 이러면은 근무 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핸드폰 위치 추적이 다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재무제표 만들 때, 큰 기업 같은 경우에는 회계상 이익을 만들어내야지 이해관계자가 많기 때문에 제대로 된 재무제표를 만들고 의사결정을 내리거든요. 근데 작은 기업들은 이해관계자가 세무서가 제일 많아요, 일단은.
그렇죠? 그리고 세법상 재무제표를 만든다고 해도 이걸 가지고 뭐 맞냐 안 맞냐 따질 능력이 안 돼요. 일반 재무제표를 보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걸 세법상 이익으로 많이 해요. 그러면은 조정할 게 거의 없겠죠. 그렇죠? 또 기부금도 조정해요. 우리가 사회적기업, 예비사회적 기업으로서 기부를 천만 했다, 백만 했다. 그럼 기부금으로 딱 나옵니다. 그렇죠? 세법상 기부금도 한도가 있어요. 너희가 이익이 나야지 기부를 할 수 있어요. 세법상은 너희가 손실인데 무슨 기부를 하냐. 인정 안 해줍니다, 이거. 그래서 차가감 소득금액이 플러스가 안 되면은 기부금도 인정 안 해줘요. 근데 기부는 좋은 활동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월시켜서 공제해줘요. 다음에 이익 날 때 빼줘요. 기부금은 별도로 가지고. 그러면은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을 다음 연도 소득금액으로 바, 바꿔요. 이게 이제 세무조정이죠. 요거를 이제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과거에 발생한 이월결손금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 빼줍니다. 과거에 손실이 발생했다. 그 다음에 이익 발생했다. 이게 빼줍니다. 이게. 그렇죠? 그래서 손실 발생했을 때는 손실 발생한 걸로 그대로 신고 들어가야지 손실이 인정받습니다. 그냥 구두상 우리 손실 받는데 세금 안, 안 낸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손실이 발생했다는 걸 우리가 입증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빼줍니다. 그래서 과세표준 나오고 아까 세율. 요 과세표준이 이억까지는 십 퍼센트죠. 그렇죠? 세율 나오고 감면, 공제 감면, 사회적 기업 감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인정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법인세 감면제도 있습니다. 이렇게 감면해주고 가산세 내고 여기에 이제 기납부세액으로 아까 중간 이납 있으면 빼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납부할 세액이 나옵니다. 이 납부할 세액이 크면은 분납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천만 원 넘는 금액에서 분납 가능합니다. 천만 원 넘는 경우가 잘 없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천만 이걸 세금 못 내겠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납부 연장 신청하면 됩니다. 근데 신고를 안 한다. 가산세. 이게 말이 쉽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 거는 우리가 재무제표를 만들고, 그렇죠? 삼월 달까지 법인세 신고 들어갈 때 이런 일을 한다. 그렇죠? 그래서 부가세 신고, 원천세 신고, 법인세 신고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 한, 하고 언제 하는지를 이제 알고 계셔야지 이제 놓치지 않는 거죠. 네, 이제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질문을 받았는데 이제 혹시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저도 이게 이런 교육 몇 번을 많이 들었었는데 들을 때마다 좀 새롭기도 하고 그래도 처음 들을 때마다 계속 나아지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도 오늘 처음 이게 들으셨다면은 계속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가장 필요할 때 머리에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딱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돼서 이 자료는 이제 가지고 다니시면서 한번 궁금할 때마다 보시고 뭐 어려움이 있으시면은 오늘 강의해 주셨던 이사님과 또 저희 쪽에 도움 청하셔서 같이 해결해 나가면 되니 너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연락을 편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약 세 시간 동안 요 강의를 해주신 김성원 이사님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공식적인 마지막 교육이었어요. 네, 뭐 전문 멘토링은 십이월에도 계속 될 텐데 여러분들 제가 공지해드린 거 보시고 전문 멘토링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아마 최종 평가 관련해서 제가 공지를 따로 한번 드릴 테니 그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육성사업 일 년 동안 어떤 일들을 했었는지, 그때는 지금까지는 이제 평가했을 때 팀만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갔는데 그때는 다른 팀이 하는 거를 한번 다 같이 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때는 또 평가가 막 점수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돈을 막 이렇게 하고 이런 건 아니라서 한번 다른 팀 어떻게 하는지 좀 구경도 해보시고 또 그런 식으로 마무리를 뭐 하면 어떨까. 근데 나는 너무 보여주기 싫다 라고 하시는 분은 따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수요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